자, 주어진 2차 방정식이 두 근이 모두 뭐가 되고 싶대? 정수가 되고 싶어요. 이렇게 정수가 되는 두 자리 자연수 k값을 구해야 됩니다. 이 k는 몇 자리? 두 자리 자연수입니다. 자, 어쨌든 정수가 되는 근을 구하기 위해서는 근의 공식을 써보면 근은 2a분의 짝수공식 쓸게요. 짝수공식 2를 빼내면 마이너스 2, 얘가 b'이 됩니다. 이거 b'. 그래서 a분의 4분의 b 마이너스 b' 그럼 2가 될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얘를 제곱하면 4 마이너스 ac a는 4 c 값이 1 마이너스 27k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여기를 지금 이 루트를 좀 이쪽에 가서 정리해 볼게요. 이쪽으로 가서 여기 4가 있어서 4를 다 빼낼 겁니다. 자, 인수분해처럼 생각한다는 소리입니다. 4를 빼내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가로가 1 마이너스 27k가 되는 거예요. 가로가. 그럼 얘랑 얘랑 없어질 거고 4는 2의 제곱이니까 2로 나갈 거고 남는 게 27k가 남을 거고, 자, 2하고 9, 3, 27 그러면 3루트 3k가 남습니다. 여기가. 그래서 여기가 2분, 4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6이죠. 6 루트 3k. 자, 그래서 분모 분자를 다 2를 나눠주면요. 2를 나눠주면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3k. 그래서 이 두 개의 근은 2분의 1 플러스 루트 3k라는 값하고 또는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k라는 두 개의 근이 나옵니다. 근데 이 두 개의 근 모두가 뭐가 되고 싶대? 정수가 되고 싶어요. 이 두 근 모두가. 그러면 어쨌든 정수가 되려면 어떤 형태를 만족해야 됩니까? 얘가 여기가 이 루트를 다 벗어나야 되겠죠. 그치? 그래서 이 안쪽에 있는 이 값들이 k라는 애가 3은 무조건 갖고 있어야 돼요. 얘가 그 루트를 벗어나려면. 그리고 k는 1의 제곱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. 그래서 얘를 집어 넣어 보는데 얘는 지금 두 자리 자연수를 만족하지 않고 있어요. K 값이. K 값이 뭐라고 했어? K의 두 자리 자연수 K 값을 찾았으니까 이거는 우선은 탈락. 자, K는 3 곱하기 2의 제곱도 괜찮죠. 그러면 3, 4, 4, 3, 12. 자, 되는가 볼게요. 자, 여기에 들어갑니다. 들어가면 요걸만 따져볼 거예요. 2분의 1 마이너스. 자, 여기에서 지금 여기 요거 나눴을 때 3이 앞에 있었죠, 지금, 그치? 요거, 그치? 요거 3 써야 되겠네요. 여기도 앞에 누가 있었어? 3이 다 있었던 거예요. 요거 쓸 때. 여기도 3이 앞에 있어야 됩니다. 여기 3이 있으니까 여기 3이라고 쓰겠습니다. 여기 3. 네.
네, 여기를 고쳐야겠. 네, 이렇게 요식을 쓸 거고. 자, 그래서 얘가 어디에 들어가는 거야? 여기 들어가니까 이 3과 2, 3이 곱해지면은 앞에 나가겠죠. 3 곱하기 3으로 나갈 거고, 여기 2의 제곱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2가 나오겠죠. 루트를 벗어나니까. 그래서 얘는 2분의 9, 2, 18, 1 마이너스 18이라서 2분의 17 나와요. 마이너스 17. 정수 아니죠, 지금. 그치? 그러니까 얘는 아니라고요. 얘는 안 된다. 그래서 안 되고, 다음. 그럼 다음 될 수 있는 값은 지금 K라는 애가 3 곱하기 3의 제곱이 들어갑니다. 요 K라는 자리에 들어가는 거죠. 2분의 1 마이너스 3이 있을 거고, 자, 요 3과 요 3이 만나서 3 나갈 거고, 여기 3의 제곱이 루트를 벗어나니까 3이 되겠죠. 그래서 2분의 1 마이너스 27 나와요. 그러면 2분의 1 마이너스 26이 돼서 마이너스 12가 나오죠. 정수 되죠. 그쵸? 여기 정수 되잖아요, 이거. 그럼 여기도 정수가 되겠죠, 지금. 그치? 왜냐면 2분의 1 플러스 28 27 나오겠죠. 그러면 28 되니까. 그치? 그러니까 여기 정수 맞으면 얘도 정수 맞아요. 그래서 이거는 괜찮습니다. 그래서 27이 첫 번째 되는 거죠, 지금. 자, 그 다음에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. K라는 애가 3에다가 4의 제곱으로 들어가면 어떤 결과 나오는지 볼게요. 자, 2분의 1 마이너스 3. 자, 요 3이 여기랑 만나서 3으로 나갈 거고요. 4의 제곱 나가겠죠? 그럼 4로 나가겠죠? 9, 4, 36. 그러면 2분의 1 마이너스 36 마이너스 35. 정수 근 안 돼요. 그치? 얘는 그래서 안 됩니다. 그래서 틀린 거고. 자, 다음. K가 3 곱하기 5의 제곱 되는가 봅시다. 자, 2분의 1 마이너스 3은 있었고, 요 3이 여기 앞에 있는 3과 만나서 3으로 나갑니다. 그리고 5의 제곱 5로 나가죠. 5, 9, 45. 자, 2분의 1 마이너스 45. 그럼 44. 정수 맞겠죠. 2 나눠줄 수 있죠. 그러니까 이건 정수 됩니다. 당연히 여기도 플러스로 여기 45니까 46. 2를 나눠지니까 정수 되죠. 그러니까 당연히 됩니다. 이것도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한 게 25에다 3 곱하면 여기가 75가 돼요. 그치? 그 다음 거는 두 자리 자연수를 넘어갑니다. 지금. 그치? 그래서 우리가 될 수 있는 것은 요거하고 요거. 27과 75의 합.